어, 제가 이제 다이어트 얘기하다가 왜 그렇게 살이 쪘냐 그거에서 제가 이제 고민이 좀, 그러니까 없는 고민도 만들어서 하는 스타일이긴 하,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고민을 하면은 이제 더 이제 불면증이 도지는 거죠. 우와, 그리고 중요한, 깨 있는 동안에 배가 고파지잖아요. 그쵸? 이거 되게 자연스러워요. 그 배고픔이 해소가 안 되면 또 잠이 안 와요. 그쵸? 그럼 이 악순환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사실상. 점점 나중엔 불면증 때문에 술을 마시기 시작했는데 술을 마셨기 때문에 이제 더 잠이 안 오게 돼요. 근데 어차피 그 상태가 됐을 때는 술을 마시지 않으면 어차피 기분도 나빠서 가만히 있지도 못해요. 그쵸? 그러니까는 <laughs> 불-, 불면증 때문에 술을 마셨는데 나중에 술 때문에 결국은 술 마시다가 이제 잠을 제대로 못 자고 피로 누적되고, 피로가 누적되면 어떤 현상이 생겨요? 간이 쉬어야 하는데 간이 제대로 못 쉬잖아요. 그러니까 간이 쉬지를 못하니까 해독 능력이 떨어져요. 해독 능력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알코올을 분해하지 못하고 뇌로 보내버리는 거야. 어, 알코올 중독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알코올이 뇌로 가지만 않으면 알코올 중독 안 돼. 절대 안 돼. 그런데 그 전에는 간에서 그 알코올을 다 막아냈단 말이야. 근데 점점 피로가 누적이 되고 주량이 늘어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 뇌가 망가지기 시작해서 뇌신경세포가 짜라라락 녹아내리면 그때서부터는 피할 수 없는 중독의